2025년 3월 27일 띠별 연도별 오늘의 운세. GD 48년생 사람과 만남에서는 예의를 갖추고 매너있게 행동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GD 60년생 상황에 만족하지 말고 앞을 내다보면서 목표를 세워 매진해 나가는 게 좋아요. GD 72년생 산책해서 쌓였던 스트레스를 제때에 풀어 정신을 맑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GD 84년생 완벽함을 추구하는 성격 때문에 스스로 힘들게 만드는 일들이 생길 것입니다. GD 96년생 약속에는 빠짐없이 참가하여 주변 사람과 어울려 좋은 관계를 유지하세요. GD 8년생 일을 깔끔하게 마무리를 짓기 위해 엉뚱한 짓을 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소띠 49년생 돈을 모으기 위해 투자와 같은 곳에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소띠 61년생 새로운 일을 시작하긴 좋으나 처음부터 무리한 계획은 오래가지 못해요. 소띠 73년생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이성적으로 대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소띠 85년생 긴장하는 마음으로 대인관계를 이끄니 새로운 만남은 항상 주의해야 해요. 소띠 97년생 신중하고 진지하게 생각하면서 행동을 해야 실수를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소띠 9년생 자신의 마음과 같다는 생각은 하지 말고 한 번쯤 의심해보는 것이 좋아요. 호랑이띠 50년생 자신의 일을 묵묵히 하면서 주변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유리할 것입니다. 호랑이띠 62년생 친구에게 지나친 욕심을 부린다면 멀어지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 74년생 그동안 미뤄왔던 일들을 빨리 처리한다면 내일을 알차게 보낼 수 있어요. 호랑이띠 86년생 말을 앞세우기보단 행동으로 보이면서 문제를 풀어가는 것이 좋아요. 호랑이띠 98년생 새로운 사건이 생겨 빨리 처리하지 않으면 시간에 쫓기게 됩니다. 토끼띠 51년생 잘난 척하거나 아는 척을 하지 말고 겸손한 자세를 취하는 것이 도움이 돼요. 토끼띠 63년생 반목하거나 다툰다면 연인 관계를 이어가기에 어려움이 따라오게 됩니다. 토끼띠 75년생 의존심이 강해지기 쉬운 하루이니 상대에게 어리광을 부리게 됩니다.
토끼띠 87년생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동과 변화가 무엇이든 길하니 어떤 일이든 신경 쓰세요. 토끼띠 99년생 먼 미래를 생각하지 말고 눈앞에 닥친 일부터 해결할 방법을 찾는 게 좋아요. 용띠 용띠 52년생 힘들게 지낸 날이 지나고 반가운 소식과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용띠 64년생 부부가 여행을 간다면 금슬이 두터워지고 새로운 활력소가 생길 것입니다. 용띠 76년생 당장은 어렵더라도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용띠 88년생 도화꽃이 만발하여 붉은색을 띠고 있으니 반드시 좋은 이성을 만들 것입니다. 용띠 0년생 남을 위하여 베푼다면 다시 자신에게 돌아오니 항상 먼저 베풀어야 해요. 뱀띠 뱀띠 53년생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좋은 유대관계를 유지해 나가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뱀띠 65년생 자신의 주관보다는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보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뱀띠 77년생 변화를 시도할 일을 완벽하게 준비하면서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뱀띠 89년생 도움을 기다리기보다는 자신의 힘으로 해결해 나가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뱀띠 1년생 공감이 가더라도 최대한 사적인 감정을 표현하지 않아야 유리할 것입니다. 말띠 말띠 54년생 집념을 가지고 일을 끝까지 밀고 나가면 이루지 못할 것이 없을 것입니다. 말띠 66년생 일을 빨리 마치고 싶은 생각에 손해보는 거래를 하는 일이 없도록 해요. 말띠 78년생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게 되니 모든 기쁨이 그 안에 있는 날입니다. 말띠 90년생 일이 쉽게 성사되지 않아 허망할 수 있으니 미리 알고 마음을 준비하세요. 말띠 2년생 예민해질 수 있으니 신경 쓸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넘겨버리세요. 양띠 양띠 55년생 아무리 작은 소수의 의견도 존중해야만 자신의 의견도 나중에 존중받아요. 양띠 67년생 귀를 활짝 열어 들려오는 정보나 뉴스에도 신경을 쓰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양띠 79년생 예전과 체력이 같다고 생각하지 말고 스트레칭을 해보는 것이 도움돼요. 양띠 91년생 생각 없이 바라만 보지 말고 사소한 일이라도 시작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양띠 3년생 선배에게 예의 없다는 소리를 듣지 않도록 말을 함부로 하지 마세요. 원숭이띠 원숭이띠 56년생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많은 날이니 지출을 최대한 줄여야 합니다. 원숭이띠 68년생 한 번에 이루긴 어려울 것이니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씩 해나가세요. 원숭이띠 80년생 다른 사람보다 솔선수범하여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큰 성과를 낼 것입니다. 원숭이띠 92년생 사람을 대할 때에는 겸손함을 잃지 않아야 좋은 인상을 심어줄 수 있어요. 원숭이띠 4년생 마음이 지쳐있으니 휴식을 가지면서 정서적으로 안정을 취하는 게 좋아요. 닭띠 닭띠 57년생 바쁘고 피곤한 하루가 될 수 있으니 자신의 한계 범위 내에서 일을 하세요. 닭띠 69년생 여유를 가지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일을 추진해야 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닭띠 81년생 이해득실을 잘 따져봐서 도움이 되지 않는 일에는 나서지 않는 것이 좋아요. 닭띠 93년생 부드럽고 유연한 언행을 사용하여 좋은 인상을 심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닭띠 5년생 쿨하게 인정하는 예의 바른 태도와 솔직함을 보여주는 것이 좋아요. 개띠 개띠 58년생 소득을 기대하고 있다면 실망할 수 있으니 노력한 만큼만 기대해야 좋아요. 개띠 70년생 힘들어도 맡은 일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존경을 받을 것입니다. 개띠 82년생 이윤을 추구하면 오히려 손실을 입을 수 있으니 과도한 욕심은 버리세요. 개띠 94년생 지출할 돈과 지출하지 말아야 할 돈을 잘 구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개띠 6년생 더 좋은 방법이 있는지 생각하는 열정을 가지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돼지띠 돼지띠 59년생 새로운 변신을 시도해보면 주변의 많은 이성들의 주목을 받을 것입니다. 돼지띠 71년생 건강을 먼저 지키는 일부터 하고 나서 다른 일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돼지띠 83년생 일을 처리했다가는 낭패를 볼 수 있어 여러 사람들과 의논하도록 하세요. 돼지띠 95년생 결정을 하기 위해 개인적인 생각보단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결정하세요.
돼지띠 7년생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연어처럼 자신의 일을 마무리하는 것이 아름다워요. 2025년 3월 27일 오늘의 별자리 운세. 오늘의 운세 총평. 전반적으로 소통과 협력이 중요한 날로 보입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으며 특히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진솔하고 적극적인 대화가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소통의 중요성, 협력 그리고 긍정적인 변화가 강조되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신경 쓰는 것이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1. 양자리 태어나신 날짜 3월 21일부터 4월 19일까지. 금전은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하루가 예상됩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면 좋습니다. 애정운 감정 표현이 중요한 날입니다. 상대방에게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전해보세요. 직장운 동료들과의 협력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팀워크를 발휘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건강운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가 필요합니다. 가벼운 운동을 시작해보세요. 2. 황소자리 태어나신 날짜 4월 20일부터 5월 20일까지. 금전은 소비를 줄이고 저축을 고려해야 할 때입니다. 큰 지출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날 기회가 있습니다. 데이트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직장운 업무에 집중하며 성실히 일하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결과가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건강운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휴식과 취미 활동이 필요합니다. 3. 쌍둥이 자리 태어나신 날짜 5월 21일부터 6월 20일까지. 금전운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재정 상태가 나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애정운 감정 표현에 솔직해지세요. 상대방과의 신뢰가 더 깊어질 것입니다. 직장운 팀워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협력하며 함께 일하는 것이 좋은 결과를 낳을 것입니다. 건강운 충분한 수면과 휴식이 중요합니다. 정신적 휴식을 취하세요.
4. 개자리 태어나신 날짜 6월 21일부터 7월 22일까지. 금전운 금전적으로 안정적인 시기지만 불필요한 지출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 연인과의 소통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작은 배려가 관계를 더욱 깊어지게 합니다. 직장운 새로운 도전과 프로젝트에 참여해보세요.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건강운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이 필요합니다. 피로를 풀기 위해 가벼운 산책을 해보세요. 5. 사자자리 태어나신 날짜 7월 23일부터 8월 22일까지. 금전운 재정 상태가 안정적이나 큰 지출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 연인과의 시간을 소중히 하세요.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날입니다. 직장운 적극적으로 업무에 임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성과를 기대해도 좋습니다. 건강운 균형 잡힌 식사와 운동이 중요합니다. 몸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세요. 6. 처녀자리 태어나신 날짜 8월 23일부터 9월 22일까지. 금전운 재정적으로 안정적이지만 과소비를 피해야 합니다. 적절한 재정 관리를 해야 합니다. 애정운 상대방의 감정을 잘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조금 더 배려심을 가져보세요. 직장운 업무의 세부 사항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건강운 규칙적인 식사와 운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세요. 7. 천칭자리 태어나신 날짜 9월 23일부터 10월 22일까지. 금전운 재정적으로 좋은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수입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애정운 상대방과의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대화가 유익할 것입니다. 직장운 동료들과 협력하여 일을 처리하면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건강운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휴식을 취하세요. 마음의 안정이 필요합니다. 8. 전갈자리 태어나신 날짜 10월 23일부터 11월 21일까지. 금전운 지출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산을 세워 절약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애정운 진지한 대화가 필요합니다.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감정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직장운 책임감을 가지고 업무에 임하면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건강운 명상이나 심호흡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마음의 여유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9. 사수자리 태어나신 날짜 11월 22일부터 12월 21일까지. 금전운 금전적으로 신중해야 합니다. 계획적인 소비가 필요합니다. 애정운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소통과 이해가 깊어질 수 있습니다. 직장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내면 좋은 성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건강운 운동을 통해 활력을 되찾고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10. 염소자리 태어나신 날짜 12월 22일부터 1월 19일까지. 금전운 재정 계획을 잘 세우고 미래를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고 대화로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 가세요. 직장운 꾸준히 노력하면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일을 진행하세요. 건강운 규칙적인 생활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세요. 11. 물병자리 태어나신 날짜 1월 20일부터 2월 18일까지. 금전운 재정적으로 여유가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투자나 저축을 고려해볼 시기입니다. 애정운 사랑이 깊어지는 하루입니다. 상대방과의 소중한 시간을 가지세요. 직장운 업무에 열정을 가지고 임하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편안한 시간을 보내세요. 12. 물고기 자리 태어나신 날짜 2월 19일부터 3월 20일까지. 금전운 계획적으로 돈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출을 줄이고 저축을 늘리세요. 애정운 상대방에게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해 보세요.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직장운 상사와의 협력이 중요한 날입니다. 의사소통을 잘하세요. 건강운 규칙적인 운동과 식사를 통해 건강을 유지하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실행력 있는 진취적인 하루 보내시길 바래요.